할렐루야. 더드림교회 온라인 가정예배에 나오신 모든 더드림 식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습니다. 매일매일 고단하고 바쁜 일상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고 순간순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가장 큰 복임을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찬송가 327장 주님 주실 화평 함께 찬송 드리시면서 11월 둘째 주 더드림교회 온라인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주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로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당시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바울은 1차 전도 여행 당시에 방문했던 남부 갈라디아 지역과 터키를 지나 드로아까지 이르게 되지요. 그렇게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게 되지요. 그리고 그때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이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바다를 건너 빌립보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렇게 빌립보를 거쳐 몇몇 도시를 지나 데살로니가까지 이르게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기록에 따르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이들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지요. 그렇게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오랜 시간 머물면서 성도들의 신앙과 교회를 튼튼히 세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지역에서 그리 오랜 시간 머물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의 안식일을 보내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으로 보아 한 달 남짓 짧은 시간 머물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과 그 일행이 그렇게 짧은 시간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박해, 더 정확히 말하면 바울과 그 일행들에 대한 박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바울 일행을 박해한 것이 데살로니가 현지인들이 아닌 유대인 동족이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살아가는 유대인들이 볼 때 바울의 죄목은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는 죄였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의 소란은 계속되었고 결국 야손과 가존교회 구성원들이 당국자들에게 보석금을 전해주고 바울을 도시에서 추방하는 것으로 소란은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도망치듯 데살로니가를 빠져나와 베레아를 거쳐 아테네를 지나 고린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에서 1년 6개월가량 머무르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 편지를 쓰게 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이게 된 배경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세워지자마자 교회 핵심 인물인 바울의 추방을 경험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불안한 가운데 세워졌으며 교회를 향한 외부 환경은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픈 손가락과 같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교회를 잘 돌봐주지도 못했고 충분히 가르치지도 양육하지도 못했다는 미안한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디모데를 통해 전해 듣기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누구보다 신앙생활을 아주 잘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후 50년에서 51년경 데살로니가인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쓰게 되는 것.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묵상하기 전에 알아봐야 되는 배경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 1장 1절로부터 3장 13절까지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하여 감사를 돌리는데 전적으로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부분은 4장 1절로부터 마지막 5장 24절까지로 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한 바울의 권고와 요구, 그리고 주님의 재림과 부활의 소망에 관한 메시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이해와 함께 오늘 1장을 간략하게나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본문 말씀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바울의 서신서, 서두는 대부분 감사와 기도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의 사도권을 증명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에는 바울의 사도권을 증명하는 듯한 내용이 없습니다. 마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도된 바울은, 예수의 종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사도됨을 증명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것으로 보아 바울과 그 일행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는 굉장히 돈독한 사이였음을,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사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굳이 자신의 사도됨을 증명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그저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안부를 묻는 인사말로 그 편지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건강했는지 증명이라도 하듯 바울은 본문 3절에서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의 특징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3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기독교를 요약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모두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한 믿음, 사랑, 소망이라 하지 않고 믿음에는 역사가, 사랑에는 수고가, 소망에는 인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들에게 있어서 믿음, 사랑, 소망은 단순한 구호와 관념이 아닌 실제였습니다. 신앙과 일상의 삶을 이분법적으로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행함은 떼어놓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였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것을 늘 기억하며 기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고 교회를 세우셨으며 우리를 세상 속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관해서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함이 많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지 않을 수 없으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가운데 각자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 내용을 본문 5절에서 8절까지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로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바울이 기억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의 모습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그들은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말로 들려진 것이 아닌 생명력이 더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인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바울과 그 일행을 본받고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은 행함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 행함의 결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이 된 결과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믿는 자들의 본이 된 것 그 외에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바울을 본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많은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많은 영향력을 드러내는 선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열매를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 기쁜 소식이 그저 구호와 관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복음은 실제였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삶으로 구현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들은 하나님 나라 복음의 현재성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냈습니다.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이자 과연 지금 나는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정말로 복음이 나에게 믿음의 믿음이요, 사랑이요, 소망으로 삶에서 실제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복음의 현재성을 상실한 채 어차피 죽으면 천당 간다는 반쪽짜리 복음으로 이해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날 한 사람으로서 교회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인지 이처럼 많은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이 그리스 전역에 아름다운 소식으로 전해지는 사실에 감사했고 이들의 신앙이 더욱더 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을 어떻게 들었으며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본문 10절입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그들은 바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마라나타 신앙, 부활 신앙을 소유한 이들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자리에서 버텨내고 견뎌냈습니다. 그리고 버텨내고 견뎌낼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마라나타 신앙, 부활 신앙, 다시 오실 주님, 소망의 주님에 대한 기다림이었습니다.
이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살아갔습니다. 시편 34편 8절의 고백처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던 이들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맛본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실천하고 드러낼지를 같이 고민하고, 그리고 그 같이 고민한 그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만들어가며 그 공동체를 세상에 침투시키기 위해 위대한 모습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걸었던 길이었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 되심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분주한 삶이지만 더욱더 주님의 말씀과 가까이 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의 본이 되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